어저께 새날에서 방송을 했던 중앙선관위의 모든 것 한번 좀 빠르게 한번 쫙 한번 훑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꼭지인데요. 중앙선관위의 모든 것, 중앙선관위 장악을 위한 속전속결 미션. 자, 이런 주제로 씁니다. 일 부, 중앙선관위를 장악하라. 중앙선관위를 장악하라. 윤 선관위 사무총장의 대학 동기를 임명했습니다. 예, 선관위 사무총장의 대학 동기를 임명을 했어요. 아, 중앙선관위의 실질적인 지배자 사무총장의 윤 대학 동기를 임명을 했고, 예, 저희 화면에 밑에 아래 꼭지에 뭐가 아직 나오지가 않네요. 어, 요 부분을 음, 어, 밑에 나오다가 사라져요. 일단 예, 판사 출신입니다. 판사 출신. 그래서 저는 용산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했다. 용산과 중앙선관위가 어디에 있습니까? 과천에 있잖아요. 과천. 용산과 과천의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분이에요. 김용빈 사무총장을 임명을 했습니다. 중앙, 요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근데 정확하게 두 달 전 오월 이십오일, 오월 이십오일에 자녀 특혜 채용 의혹으로 중앙선관위 사무총장, 사무차장 두 사람을 동반 사퇴시킵니다. 자녀 특혜 채용 의혹으로. 저는 이 사태를 보면서 중앙선관위의 사무총장과 사무차장이 함께 동반 사퇴하는 것은 초유의 사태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누가 제기했나? 국짐당의 김기현 대표, 국짐당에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앙선관위 사무, 사무총장 차장뿐만 아니라 선관위원장도 그만두라고까지 예, 했습니다. 예, 위원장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민주당 문재인 정부 시절에 대통령이 임명한 예, 위원장까지도 흔들어버린 거죠. 예, 그래놓고 사무총장, 사무차장을 동반 사퇴시키고 정확하게 두 달이 지나서 윤, 김용빈 사무총장을 임명을 하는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 천구백오십구 년생. 천구백오십구 년생이면 윤석열 용산 사무처 윤석열, 그 다음에 김명수 대법원, 대법관, 대법원장하고도 동갑입니다. 오십구 년생. 예, 윤석열, 그 다음에 김명수 대법원장 전부 오십구 년생입니다. 윤석열은 사시기수가 낮으니까 그렇지만 사시 이십육 회, 연수 십육 회란 말이죠. 그런데 노태악 선관위원장하고 사시연수원 또 동기입니다. 이분은 대통령하고도 대학 동기고 선관위원장하고도 사시연수원 동기고 오히려 노태악 선관위원장보다도 나이는 세 살이나 많아요. 그러면 뭘 의미합니까? 사무총장 치고는 중앙선관위의 역대급 사무총장이 왔다. 장관급입니다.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은 장관급이에요. 장관급으로 역대급 사람들. 왜 왔을까? 왜 그 자리에 둘까? 내년 총선을 앞두고 선관위를 지금 어떻게 지금, 어, 조율을 하고 있는 것인가? 어? 라고 문제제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최초 문제제기는, 예, 김기현, 예, 김, 어, 어, 예, 국짐의 김기현이 문제제기를 했는데 결국은 윤석열 대학 동기를 앉히기 위한 포석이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노태악 위원장도 왜 그 자리에 있냐고 막 지금 다 같이 왔는데 지금 위원장은 지금 그 자리에 있습니다. 아무튼 법관 출신 선관위 사무총장이 이 앞전에는 그 저, 저 사법연수원장을 하-, 어, 하셨어요. 법관 출신 사무총장이 삼십오 년 만에 외부 출신으로 중앙선관위를 완전 장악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 실질적으로 용산과 과천 내년 총선을 앞두고 핫라인이 개설이 되었다. 저는 이 그림을 지도로 한번 이렇게, 용산은 말이죠. 용산구 이태원로 이십이 번지입니다. 그리고, 어, 중앙선관위는 과천시 홍천말로 사십사 번지예요. 서울의 이십이 번지와 과천의 사십사 번지에 지금 파이프라인이 그대로 완전히 구축돼 버린 거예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으로 내년 총선을 우리는 치러야 된다. 그러고요.